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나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다들 밤잠을 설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라이브로 하면 좋겠지만 <laughs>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실시간 댓글도 막 올라오고 제가 라이브 한다라는 생각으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이 11호 부동산 대책이 나왔잖아요. 굉장히 지금 멘붕들에 빠져 계십니다. 누가 누가 멘붕에 왔냐. 파트별로 얘기하자면 무주택자들, 그리고 다주택자들, 임차인, 경매 받으신 분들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혼돈스러우시고 집을 보러 나오셔도 막 갈피를 못 잡으시더라고요. 나는 70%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사를 하려고 했어. 만기가 거의 다 돼가지고. 그런데 우쩔 40%밖에 대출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막막하시겠어요. 또 전세 월세 구하려고 돌아다니는데 집이 없잖아. 제가 맨날 전세 물건 달라, 월세 물건 달라. 왜 이렇게 전화들을 안 주셔? 다 어디다 내놓는 거예요? 저도 전세 월세 계약 쓰고 싶다고요. 손님은 항상 많아요. 그래서 이제 발품들 팔고 다니시죠. 좋은 물건은 공개하지 않고 공동중개하지 않고 그 부동산에서 탁 갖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들 입장에서 한번 얘기하고, 다주택자들 입장에서 한번 얘기하고, 임차인 입장에서 얘기하고, 경매 받으신 분들 얘기를 할게요. 지금 물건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면요. 이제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경매 받으셔가지고 그분들 세금이 단기 매매 하시면 77%라 그래요. 그러니까 거의 80% 잡으면, 내가 사실 저는 굉장히 경매 하시는 분들 굉장히 존경스러워요. 공부하고 검색하고 쫓아다니면서 낙찰받고 인테리어 하시고 또 그 세법도 공부 많이 하시고 굉장히 부지런하시고 발품 파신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경매를 <laughs> 할 줄 몰라서 안 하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그 경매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소액을 투자해서 내가 돈을 벌겠다라는 걸로 돈 벌려고 경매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세금이 너무 많이 내니까 비싸게 팔아봤자 소용이 없는 거야. 그래서 두 가지를 선택을 하세요. 첫 번째, 급매로 던진다. 두 번째, 가지고 간다. 매물 걷어드립니다. 오늘 지금 매물 거두겠다 연락 많이 오시고 급매 내놓겠다 연락 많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건이 두 개가 내가 낙찰받아서 갖고 있었어. 그런데 좋은 거는 갖고 가고 자기가 봤을 때 미운 거는 급매로 날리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경매 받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다주택자들도 지금 그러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지금 월세가 천정부지로 치솟아요. 제가 영상에서 맨날 얘기하잖아요. 반지하도 100만 원에 내놓고 엘베 투룸 80에서 100만 원 훌쩍 넘습니다. 저희 어제 월세 계약 정말 하나 했거든요. 간만에 2천에 110만 원이야. 투룸인데 역세권에 새로 지은 거, 신축 이제 막 지은 거. 야, 진짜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 이렇게 천정부지로 월세가 올라가는데 계속 월세에 살아야 되겠어요? 그러면 제가 알기로 20대, 30대 분들 200에서 300 버시는 것도 힘들고 빡빡해요. 거기서 월세 100만 원 내면 언제 저금하냐고. 스타벅스 가서 커피 먹어야지, 핸드폰비 내야지, 교통비 내야지, 밥 한 끼에 10,000원 이상이지, 거기다 옷 사 입어야지, 친구 만나서 차도 마셔야지. 아, 부대 비용이 정말 정말 많이 들어가는 이 세상에서 월세 그렇게 많이 내면 돈을 못 모은단 말입니다. 꼭 젊으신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대출 지금 70%까지 나오잖아요. 그리고 하나 더 나왔어요. 연소득 9천만 원 이하이시고 일정 조건을 갖추시는 분들은 60%까지도 된다고 하니까 본인 상황에 맞춰서 집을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본인 마음이야. 나는 더 떨어지면 살 거야. 나는 임대주택에 들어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각자의 판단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고요. 저는 제 의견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저는 어떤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냐면, 화곡동에서 태어났어. 그리고 여기서 자랐어. 평생 빌라에 살았어. 임대사업도 해봤어. 집도 사고팔고 많이 해봤어. 그리고 현재 중개업에 몸담고 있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매일매일 많은 사람들과 전화통화를 하고 상담을 하면서 그분들 각자의 사정과 심정이 다 틀려요. 그런데 저는 다각도로 매일매일 보고 있잖아. 그런데 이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만기에 다다르면 그때 한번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다주택자들이 항상 생각을 하고 있지. 아, 임대차가 돌아오는 거야. 이걸 언제 팔아야 될까? 이건 갖고 가야 될까? 정책은 어떻게 바뀌나. 하지만 집이라는 건 평생에 한두 번 사고 팔고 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리고 또 이제 한 번도 안 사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평생 또 임대를 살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각자 자기 입장밖에 생각을 못해. 저는 이제 다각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라서 지금 <laughs> 정말 규제지역으로 묶일 거라는 것까지 제가 생각을 해놨어요. 전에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할 때 그때 규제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통장 증빙하고 취득세 8% 내고 12% 내고 매수하시는 분도 받고 저도 8% 내고 매수한 집이 두 채나 있긴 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겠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대출이 40%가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한 거예요. 거기서 정말 머리가 띵 했어요.
어떻게 집을 사라고 40% <laughs> 대출을 하는지. 그러니까 정부가 제가 예상한 시나리오는요, 대출 안 해줄 수도 있어. 언제 어느 때 바뀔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공시 1억 이하 투자 가능하잖아요. 취득세 1.1%. 이것도 살 거면 빨리 사야 돼. 왜냐면 공시 1억 이하도 똑같이 일반 주택으로 해서 취득세 부과하겠다 하면 투자의 기회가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아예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시 1억 이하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내년에 또 공시가가 오르잖아요. 그럼 이제 9,700, 뭐 9,800 이렇게 간당간당 걸린 좋은 물건들 아직은 살아있거든요. 그 집도 매수할 기회가 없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다각도로 정부가 언제 어느 때 정책을 바꿀지 모르기 때문에 월세 전세 사시는 분들은 꼭 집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너 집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너 집 팔려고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아니에요. 전세 수수료나 매매 수수료나 별반 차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임차인들 정말 죄송합니다. 기분 나쁘셔도 들으시면 도움이 되고 끄고 나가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뭐 제가 저 사실 유튜브 채널 운영해서 저한테 수익 돌아오는 거 10원도 없습니다. 저는 중개를 해야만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고요. 제가 편하게 보시도록 광고 안 달았어요. 사실은 애드센스 중복 계정이라는 게 걸려서 광고가 안 달립니다. 좋잖아. 어르신들 중간에 광고 안 끄고 얼마나 편하게 보세요. 제가 설명도 자세하게 잘 해드리고요. 내가 너한테 집을 팔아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이 먹은 50 넘고 이 동네 평생 빌라에 살아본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임차인들이 눈높이가 여기에 달렸어. 우리 어르신들 말씀하잖아요. 대가리 꼭대기에 <laughs> 눈이 올라갔다고. 그동안 150%, 공시가의 150%까지 전세자금 대출 안심 90%까지 해주다 보니까는 실제로 내가 현금을 갖고 있으면 싼 집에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준신축 엘베 투룸 아니면 넓은 집에 다 전세로 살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그 자산, 나의 규모보다 훨씬 더 좋은 집에 싸게 살았던 거야. 눈높이가 안 낮춰지는 거야. 전세를 보러 가도 물건이 없어서 내가 사는 집, 매매도 마찬가지. 전세, 월세, 매매 다 마찬가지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보다 다 작고 후졌어. 그래서 눈높이를 낮추지 못해. 4천이든 5천이든 7천이든 갖고 계신 분들 집을 살려고 돌아다니면 2억 초중반 제일 많이 찾으세요. 2억 이하, 그 다음에 2억 5천까지 많이 찾으시는데 좋은 집이 없어요. 그럼 눈높이를 많이 많이 낮춰서 좀 저렴한 집이라도 예쁘게 꾸며서 내 집에 살으셔라. 그래야 돈을 벌 수 있다. 100만 원 월세 나가는 건 다 없어지는 돈이다. 4년이면 그 돈을 모으면 얼마입니까?
규모를 줄여서 작은 집에 대출을 받아서 이자와 원금을 갚으면서 내 집에 살면 월세도 지출도 줄어들고 심리적 안정도 얻고 내 맘대로 꾸밀 수도 있고, 나중에 좀 장기적으로 거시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한 5년, 10년 있어봐요. 그 집이 그 가격이겠어요? 산골짜기에 살아도 그 가격은 더 나가지 않을까. 산골짜기 좀 그런가요? 이왕이면 조금 위치 좋은 곳으로 내 형편에 맞는 곳으로 해서 집을 사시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 마음이에요. 판단은 꼭 본인이 알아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지금 물건들이 막 혼란스럽게 쏟아지고 있어요. 그 경매 받으신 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게 되면 뭐냐? 경매 낙찰을 받겠냐? 세금을 77%나 내는데 그분들 생각 다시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도 대출이 막힙니다. 자, 경매를 받아서 물건을 이렇게 공급해 주잖아요. 매매 물건을. 근데 그 물건이 줄어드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야, 화곡동 힘들다 하고 지금 경기도 외곽으로 싹 다 눈을 돌리고 계십니다. 부천 쪽 그래서 좀 괜찮은 지금 50명씩 막 달라붙어가지고 거기도 낙찰받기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지금 나오는 제 동영상에 공실로 된 집들 경매 낙찰받으신 물건들 꽤 있거든요. 이제 그런 집들도 안 나온다. 그러면 누가 집을 파냐. 지금 다주택자들이 급매물로 던지는 거 외에 내년 5월이 되면 양도세가 중과가 돼요. 주택 수에 따라서. 그러면 또 집을 안 판다. 팔아봤자 남는 게 없는데 왜 집을 팔겠냐. 사지를 못한다니까? 웬만한 사람은 3억짜리 8%면 얼마야? 3, 8, 24, 2400이에요. 12%면 얼마예요? 그 정도의 취득세를 내고 살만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화곡동 빌라를. 그래서 물건이 줄어든다는 거야. 집을 파는 사람이 줄어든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살 수 있는 집이 줄어든다는 거지. 매물 감소 많이 들어오셨죠? 이런 정책 방송 들으시는 분들. 그래서 매물이 감소되기 전에 지금 급매물 한 3개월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한 2, 3월까지 그때 더 떨어질 거라고, 더 좋은 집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건 착각이에요. 내 맘에 드는 그런 집은 내가 지어야 돼. 아니면 돈이 많으면 상관없어. 그냥 돈 주고 가서 내 마음에 드는 거 남양집으로 뭐 높은 거 가서 사면 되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 근데 빌라는 뭐 남양집 엘베 3룸 방 3개 화장실 2개 역세권 평지 뭐 고층 넓은 집 이런 거 없어요. 엘베 3룸을 지은 게 몇 개 안 돼. 다들 수익이 안 나오니까 나중에 싹 다 투룸으로 지었거든요. 그래서 좋은 집을 결론은 매물이 많이 안 나올 거니까 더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기다리셔도 괜찮아요. 그분의 인생을 그분이 알아서 사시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laughs> 거시적인 관점 아니고 그냥 화곡동 빌라를 좀 잘 아는 중개사로서 저의 생각을 좀 말씀드렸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영상 다시 다 가격 변동된 거, 매물 들어간 것들 이제 감추기 비공개로 다 들어갈 거예요. 엘베에서 저번에 봤는데 없다 그러면 그 매물 들어간 거 아니면 거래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 완료된 매물 그 수명 그린빌이라고 저기 남부시장의 급매물 엘베 3룸 그거 2억 4천 거래됐고, 월정초등학교 앞에 공원뷰 2억 5천 5백이었나 그거 거래되었고, 엘베 3룸 위반 건축물 1억 7천, 1억 8천이구나. 1억 8천짜리 위반 건축물 그것도 거래되었고, 강서구청 옆에 엘베 투룸 급매물 나온 거 아이스크림 가게 2층 그건 매물 거두셨고, 또 강서구청 건너편에 1억 중반대 올수리 싹 돼 있는 그 네모난 베란다가 있었던 그 집도 매물 거두셨습니다. 최근 상황 전해드렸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가격 조정된 것들 가격이나 오른쪽 딱지 붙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오늘도 행운이 깃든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